젊은 친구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거는 딱 한 가지 있어요. 어쨌든 몸으로 하는 이 액션은 되게 힘들고 굉장한 끈기가 필요한 어떤 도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다른 것도 굉장히 큰 도전 정신이라든가 이런 어떤 정신들이 가장 강력하게 있어야 되는데, 특히 몸을 써야 되는 이런 액션은 더 커야 되는 것 같아서 어쨌든 여러분들 정신적인 부분, 지치고 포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강하게 밀어낼 수 있는 그런 강한 정신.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의 액션 배우를 만들어내는 게 제 꿈이고, 그래서 꿈을 실현시켜주고 같이 걸어갈 수 있는 그 학교를 제가 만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호서예술전문학교에서 제가 어쨌든 교수로서 액션 파트를 담당하게 됐는데, 어쨌든 저 혼자 액션 배우를 키워내려고 서울 액션스쿨을 만들어서 움직이다가 보니까 되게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로 인프라나 이런 여러 가지 기반 조성을 해서 적극적으로 더 액션 배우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극 좀 지원해서 꿈을 갖고 있는 젊은 친구들이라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호서예술전문학교에서 정두홍과 같이 액션 배우의 꿈을 키워봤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꼭 한번 도전해 봅시다. 어쨌든 무술 감독의 길은 되게 모든 파트가 마찬가지예요. 연기자 파트도 그렇고 연출 파트도 그렇고. 어쨌든 무술 감독도 이제 연출 파트에 들어가거든요. 액션 장면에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이라든가 이제 좋은 어떤 그림들이 나와줘야 돼요. 제일 두려운 게 이제 안전에 대한 확보인 거죠. 어떤 생명의 위협이 가장 많이 이제 가장 많은 위험군이 도사리고 있는 그 액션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많아서 그게 제일 우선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이죠. 아이템이 얼마나 잘 그 이제 시나리오와 감독님하고 이제 잘 이게 커뮤니케이션 되면서 아이템들이 잘만 나오면 그냥 천천히 갈 수 있는데, 그게 안 나올 때가 이제 가장 어렵죠. 그런 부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책임자로서의 그 어떤 리더로서의 어려움이라든가 이런 것 같아요.